오늘은 이제 제 블로그에다가 글 남기신 분이 있어서 그 분 때문에 찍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궁금하신 것도 있고 그래서 이 영상을 안 그래도 찍으려고 했는데, 지금 20W 저거고 협신 수중 모터고, 여기 높이가 지금 이 구멍까지 봐야 돼요. 이 구멍까지 대충 10cm? 아, 9cm라고 보시면 되겠죠? 그래서 그분이 이제 6cm 정도, 아무튼 그 정도 8cm 정도 되나 봐요. 그러면 이게 비슷하죠? 그분께서 이제 물을 조금 더 채운 상태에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지 이제 수중 모터가 안에 잠기니까 물을 조금 더 채운 상태에서 이제 빼는 작업을 해야겠죠. 물 채우는 거는 생각보다 오래 걸리진 않아요. 조금 <laughs> 번거롭긴 해도 일단 이렇게 해서 이제 됐고, 물을 받아 놔야겠죠? 지저분한 저희 집이지만 찍어 보겠습니다. 지금 물을 거의 다 받았죠? 이 상태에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, 지금 다시 한번 재볼게요. 한 밑에까지, 여기서 밑에까지 이렇게 해야겠죠? 한 10cm 안팎이죠? 10cm 안팎이에요. 이 상태에서 이거를 이렇게 옆으로 잠겨야 되고, 잠긴 상태에서 한번 다시 재볼게요. 이 구멍까지, 이 구멍 있잖아요. 이 구멍, 이 구멍까지 이제 보시죠? 이 구멍, 이 구멍까지 이제 물이 차야 된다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. 이렇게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많죠? 그러면 옆으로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짧죠? 그렇죠? 여기서부터 옆으로 했을 때는 3cm 정도 거리, 그 다음에 이렇게 세웠을 때는 4cm, 4.5, 4cm 정도의 거리를 둬야지 이제 이게 물이 이제 순환되는 거죠. 작동되는 거예요. 그걸 체크하셔야 돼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알아냈어요. <laughs> 쓰다 보니까. 그래서 지금 공기방울 나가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돼야 돼요. 공기방울이 안 나가면 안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넣고 그냥 공기방울이 안 나갈 때도 있어요. 그래서 혼자 돌 때가 있는데 이걸 잘 체크하셔야 돼요. 굉장히 이제 처음에 할 때는 잘 안 돼요. 이렇게 했다가 넣으면 공기방울이 이렇게 나오죠. 여기서 공기방울이 나오는 거 틀리고 여기서 공기방울이 나와야 돼요.
이렇게 하고 이제 꼽아서 볼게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뭐 할 거냐면 물을 굉장히 밑에까지 빼는 걸 해볼 거예요. 지금 물을 빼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그냥 빼면 아까 3cm까지 빠지겠죠? 그러면 이걸 더 2cm, 2.5cm까지 막 뺄 수 있게 하는 거죠. 이 상태에서 이렇게 지금 위에 나왔죠? 이 밑에를 바닥으로 어거지 춘향으로 빼는 거예요. 이렇게 지금 빼면 굉장히 많이 뺄 수 있죠? 이 상태에서 이제 거의 지금 몇 센치인지 볼게요. 지금 이게 물이 여기 차 있어서 진공 상태인 거예요. 물이 안에 있죠? 그래서 이제 진공 상태인 거고 거의 다 빠지죠? 지금 거의 다 빼고 있죠? 거의 지금 재면 한 1cm 정도 뺐어요. 이 상태에서 이제 더 심하게 빼는 거를 이제 보여드릴게요. 더 타이트하게 빼는 거. <laughs> 그러니까 무조건 물에 잠겨야 돼요, 이게. 그러니까 3cm라도 여기까지는 다 잠겨야 돼요, 무조건. 굉장히 저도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, 이것 때문에. 4cm까지는 돼야 되네요, 무조건. 무조건 4cm, 5cm까지는 닿아야 돼요. 무조건 다 잠길 정도만. 처음엔 잘 안 되니까 물을 확 놓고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. 저도 이제 이걸 많이 해봤는데 진짜 안 되거든요. 진짜 안 돼요. <laughs> 하다 보면 열받는다니까요. 안 돼서. 이렇게 하면 여기를 빼는 거예요. 이 앞에를 이제 이 구멍을 빼면 돼요. 그리고 여기다가 헝겊 같은 걸 붙여서 감으면 되겠죠? 여기서 이렇게 우선 보여드릴게요. 녹화되고 있죠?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물이 지금 빠지고 있어요. 아까처럼 이제 빼는 건데, 이때 주의사항은 이물질이 있으면 안 돼요. 만약 앞에 열었는데 이물질이 있으면 이물질 빨려 들어가면 기계 고장 나겠죠? 그걸 체크하셔야 되고요. 이렇게 이제 지금 물이 안에 있는 거예요. 진공 상태가 돼야 돼요, 무조건. 안 그러면 안 돼요. 지금 보이시죠?
1cm까지 빼는 방법이에요. 보이세요? 이렇게 보이시죠? <laughs> 근데 이게 항상 그러잖아요. 저희가 시장 같은 데 가면 아저씨들이 막, 아, 이거, 이 칼 진짜 잘 들어요 하면서 막, 유령 피워서 막 보여주면 집에 가서 해보면 안 돼, 그게. <laughs> 그쵸? 1cm죠? 1cm야, 최소. 0.5cm, 1cm인데, 막 아저씨들이 막 칼을 막 하고서 이제 밤가게를 막 이제 보여주면 집에 가서 하면 안 돼요. 그렇죠. 내가 해보면 안 된단 말이야. 이 영상도 똑같아요. 이거 20와트 협신이라고 하는데 이 협신이 똑같은 거 사도 안 된단 말이야. <laughs> 나는 기술이 없는지 안 되고 그럴 수 있어요. 그래서 대충 다시 한번 이제 여기 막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 빨래망이에요. 빨래망 자른 거예요. 그래서 저희 어머니 두 번 하라고 하는데 이 빨래망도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촘촘한 게 있고 이렇게 생긴 거 있는데 이거랑 비슷하죠? 그래서 좀 더 촘촘하게 하실 분은 촘촘한 빨래망을 다이소에서 사셔서 하시고, 머리끈이에요. 머리끈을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하면 되겠죠? 이렇게 한 번 더. 짜짜. 두 번 묶으면 더 좋아요. 잠시. 이런 고무줄 하나도 어디서 구하는지 신경질 난단 말이에요. 모르죠? 그러면 이렇게 지금 있죠? 다이소 제품이고, 120 큰 거고 이거는 작은 거예요. 그리고 번호는 57657, 그 다음에 57651 이렇게 돼 있네요. 그쵸? 그래서 묶었어요. 잘 묶기 위해서 한 번 더 하시면 되고 더 촘촘한 걸로 하시면 되겠죠? 다시 물을 받아 보겠습니다. 시작이 반이죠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게 감전에 주의하세요. 항상 물기가 있는 손으로 만지지 말고 수건을 사용해서 넣고, 그 다음에 켜고 끄는 거를 스위치 있죠? 개별 스위치. 이렇게 생긴 개별 스위치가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끌 수 있고 킬 수 있는 따로 돼 있는 거 팔죠. 다이소에서 안 파는데 파나? 아무튼 다이소에서 산 것 같아요. 이것도. 이런 1구짜리도 있는데 1구짜리는 없더라고요. 1구짜리도 있고 그래요. 이번에도 똑같이 물을 빼볼게요.
잘 안 될 거예요. 처음에 하시면 잘 안 돼요. 이거 지금 사기라서 제가 이제 막 사기쳐서 보여드린 거잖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잘 되지, 처음에 하면 진짜 안 돼요. 마찬가지로 이렇게, 이게 얼마나 많이 해봤겠어요. 20번도 30번도 넘게 해봐도 안 돼요. 안 될 거예요. 지금 물을 빼고 있죠. 전기 코드를 빼볼게요. 이제 아래에서 위로 할 때는 또 달라질 수 있어요. 지금 밑으로 빼고 있으니까 그런 거고. 물이 빠지고 있죠? 잘 빠지죠? 우짜짜짜짜 이렇게 뺐네요. 이렇게 정도 남았어요. 이 정도 1cm 정도 남죠? 이렇게 해서 이제 끝냈네요. 그래서 이거 물 빼는 거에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이 있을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물 빼보니까 귀찮잖아요. 그래서 이 스킬을 <laughs> 그죠? 알려주는 거죠. 그래서 별거 없는데 진짜로 별거 없는데 이제 이렇게 올려보네요. 그래서 이거 이제 관련해서 진짜 아래로 빼는 게 있어요. 그 장치가 있는데 그 장치는 이렇게 생겼어요. 이런 좀 지저분하죠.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밑에가 이렇게 모터로 돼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물이 빠지는 오수용이 있는데 7만원 정도 해요. 비싸죠. 이거는 10,000원이잖아요. 근데 7만원이에요. 그래서 좀 비싸요. 아니면 DC 있거든요. 근데 그거는 배터리를 연결해야 돼요. 그러니까 220이 아니고 배터리를 또 연결하고 귀찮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좀 그런데 좀 이제 그런 용도로 220으로 좀 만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저희 어머니 방구 소리가 <laughs> 들어가네요. 아무튼 이렇게 만들어 봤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